안녕하세요. 보험보상과 손해배상에 관해 매일매일 유익한 정보를 드리는 보배로티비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되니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통원기간에도 휴업손해를 인정받을 수 있는가를 주제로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입원 기간에 대해 보험사로부터 휴업손해를 보상받을 수 있는 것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십니다. 그럼 입원 치료 종료 후 통원 치료 기간에도 휴업손해를 보상받을 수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무턱대고 받는 것이 아닌 일정한 조건이 충족돼야 받을 수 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휴업손해란 교통사고로 인해 일을 하지 못한 기간 동안의 수입 손실을 의미하는데요. 자동차 보험 표준약관에는 부상으로 인해 휴업함으로써 수입의 감소가 있었음을 관계 서류를 통해 증명할 수 있는 경우에 한해 휴업기간 중 피해자의 실제 수입 감소액의 팔십오 퍼센트 해당액을 지급함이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최근 보상 사례로 컴퓨터 그래픽 디자인 회사에 근무하던 K씨는 교통사고로 사 주간 입원한 후 팔 주간 통원 치료를 받았습니다. 이 씨는 입원 기간 동안 월급 육백만 원에 약관상 지급 비율인 팔십오 퍼센트의 오백십만 원을 휴업 손해로 인정받았고요. 이후에 통원치료 기간 중에도 하루 세 시간씩 물리치료로 인한 근무시간 손실을 인정받아 해당하는 시간만큼 휴업 손해를 인정받았습니다. 우리가 민사소송을 가면 위에 약관상 지급 비율인 팔십오 퍼센트를 적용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손해사정의 경우에는 약관상 보상을 원칙으로 하므로 약관상 지급 비율을 적용해야 합니다. 다만 소송에서는 입원 기간에 대해 손해액의 백 퍼센트를 청구하지만 통원치료 기간에 대해서는 휴업손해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약관상 청구에서는 입원 기간에 대한 손해를 팔십오 퍼센트까지만 인정, 하지만 통원기간의 휴업손해에 대해서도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통원기간의 휴업손실에 대해 보상받기 위해서는 조건이 있는데요. 관계서류를 통해 증명할 수 있는 경우에만 지급 가능합니다. 약관에 명시된 관계서류란 세법상 관계서류 또는 기타 객관적으로 인정되는 자료 등이라고 정의되어 있습니다. 즉, 통원 기간만큼 수입이 줄었다는 객관적 증명을 말하는 것입니다. 보험사는 대개 통원 기간에 대해 휴업 손해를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지만 통원 치료로 인해 정상적인 근무를 하지 못했음을 명백하게 입증하면 결국 해당 손해를 비율로 환산해 손해액을 지급해주는 것입니다.
왜냐면 약관상 휴업일수의 산정은 피해자의 상해 정도를 감안해 치료기간의 범위에서 인정함이라고 명시돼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이렇게 약관상 명시돼 있어도 사고 당시 피해자의 나이가 취업 가능 연한을 초과한 경우 휴업일수를 인정받을 수 없는 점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단서가 있다면 단서에 단서도 있겠죠? 피해자의 나이가 취업 가능 연한을 초과한 경우 관계 서류를 통해 증명되는 경우는 역시 인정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통원기간에도 휴업 손해를 보상받을 수 있는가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